안녕하세요, 보배드림입니다. 오늘 소개할 차량은 포르쉐 구일이 카레라 사 지티에스입니다. 이천십팔 년식으로 만 킬로미터대를 주행한 차량입니다. 정식 출고 차량임을 강조하고 있습니다. 멋스러운 컬러가 적용되어 있습니다. 이십 인치 휠 타이어입니다. 엔진룸 보시겠습니다. 루프입니다. 실내 보시겠습니다. 핸들입니다. 핸들 리모컨, paddle shift, 주행 모드 변환 시스템입니다. 계기판입니다. 계기판상 총 주행거리는 만 백삼 킬로미터입니다. 블랙박스가 적용되어져 있습니다. 센터 fascia 보시겠습니다. 내비게이션과 후방 카메라입니다. 이 열입니다. 지금까지 보배드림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